디자인 초안 피드백? 방금 전에 이미 보냈어. 아직 몇 가지 문제가 더 있는데 너랑 직접 만나서. 안색이 안 좋아 보이는데? 잠을 제대로 못 잤어? 어찌됐든 지금 당장 체온계 가져와. 체온부터 재봐. 어때? 삼십팔 점 구 도? 역시 열이 나네. 이렇게 열이 나는데 괜찮다고? 몇 도만 더 올라가면 바로 뇌에 문제가 생길 텐데. 집에 약은 있어? 있다고? 그럼 어디 찾아내봐. 하, 유통기한이 몇 년이나 지난 걸 버리지도 않았네. 혹시 폐품 박물관이라도 열 생각이야? 유통기한이 지난 약을 폐의약품으로 분리하는 걸 보니 완전히 바보가 된 건 아닌 모양이야. 이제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누워서 푹 쉬어. 디자인 초안은 놔둬. 지금은 너한테 무슨 말을 해도 소용없으니까. 걱정 마. 열이 내리면 천천히 알려줄게. 시간은 충분하니까. 저녁에 약 좀 갖다 줄게. 정말 직접 약을 배달시킬 거야? 지금 넌 눈꺼풀도 제대로 못 뜨고 있어. 괜히 나 걱정하게 하지 마. 됐어. 네가 지금 해야 할 일은 내 말대로 샤워하고 누워서 푹 쉬는 거야. 알겠어? 전화 끊기 싫다고? 이유가 뭐야? 오늘 내가 상냥해서라고? <clears throat> 역시 더 바보 같아졌군. 쓸데없는 생각 말고 빨리 가서 쉬어.